태양이 당신의 파워가 되다. 태양광 전문기업 한농솔라파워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태양광 시공사례 현장은 경북 문경에 위치한 지수 1에서 3호 태양광 발전소 시공 영상입니다. 지수 1에서 3호 태양광 발전소는 축사 건물 지붕 위에 설치한 건물형 태양광 발전소이며 설치 용량은 총 233kW급 현장입니다. 지수 1에서 3호 태양광 발전소는 가깝게 지내시는 지인분께서 축사 태양광 발전소를 저희 한농솔라파워와 계약하신 것을 보시고 사업주님께서 먼저 연락을 주셔서 추진된 현장입니다. 사업주님은 예전에 건축사업도 하셨고 현재는 축사를 운영하시면서 캠핑장도 함께 운영을 하시다 보니 많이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공사가 진행되는 동안 적극적으로 협조를 잘 해주신 현장입니다. 아드님께서는 타 지역에 사셨지만 어머님께서 발전소 진행 상황을 잘 이해하실 수 있도록 미팅 시 항상 동행해 주셨고 궁금하신 내용이나 의견 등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또한 에너지공단 정책자금 3개소 모두 선정되어서 대출도 저리이자로 혜택을 받으셨으며 현장에서의 구조 보강상의 이슈와 개발행위 허가 시의 저촉사항들도 잘 해결해 드렸고 현재는 새로 신축된 태비사의 4호도 추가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감사하고 보람된 현장입니다. 저희 한농솔라파워의 알루미늄 베이스는 베이스부터 고강도 알루미늄으로 제작하여 건물이 받는 하중을 줄이고 태양광 구조물을 견고하게 지지하도록 제작하였습니다. 특히 구조적 강화와 방수에 중점을 둔 한농솔라파워만의 차별화된 알루미늄 베이스로 태양광뿐 아니라 건물에 주는 영향에 대해서까지 세심하게 연구한 결과물인 한농솔라파워의 알루미늄 베이스입니다. 또한 지붕 위에 설치된 구조물이 완벽하게 고정될 수 있도록 올스텐 재질인 T볼트로 체결하였으며 완벽한 실링 처리로 안정성과 방수에 더욱 세심하게 시공하였습니다. 지수 1에서 3호 태양광 발전소의 구조물은 이격형인 B타입과 통합형인 A타입으로 설계하였으며 고강도 알루미늄 AL6005-TO, 부식과 내후성은 물론이고 내구성이 뛰어난 양극산화 알루미늄 합금 구조물로 시공하였습니다. 또한 지리적 조건에 부합한 풍하중 및 수직, 지진, 적설하중에 따른 구조 계산을 토대로 정확하게 시공하였습니다.
지수 1에서 3호 태양광 발전소는 한화큐셀 630W 국내산 2등급 양면 모듈을 사용하였으며 인버터는 한화큐볼트 60kW 인버터로 태양광 발전을 위한 최적의 조합으로 시공하였습니다. 한농솔라파워는 AS0를 최우선 목표로 시공하며 시공 후에도 저희 한농솔라파워를 선택해 주신 고객님께 언제나 최고의 서비스를 보장해 드립니다. 한농솔라파워는 우수한 행정자원을 통해 인허가부터 설계, 설비 인증, 입찰, 준공, 세무 업무 및 사후관리까지 모든 업무를 원스톱으로 대행해드리며 대출이 고민이신 고객님께도 가장 유리한 방법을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지수 1에서 3호 태양광 발전소. 바쁘신 일정 속에서도 발전소가 진행되는 모든 과정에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신 덕분에 잘 완공된 태양광 발전소 위에 더없이 빛나는 태양의 선물이 무한한 발전으로 늘 이어지길 바라며 지수 1에서 3호 태양광 발전소의 힘찬 발걸음을 저희 한농솔라파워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1899-1760.